안녕하세요. 실전심리 전문가 김지후입니다. 이 영상은 남녀의 장기관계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남성, 여성 모두 때때로 단기적인 하룻밤의 정사와 같은 것을 진심으로 추구합니다. 그리고 여성이 단기적인 만남과 장기적인 만남에서 추구하는 남성이 대단히 다릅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요. 하룻밤의 정사와 관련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인간도 동물의 한 종류이고 결혼 후 자손을 낳아서 강력한 후손으로 키우고 싶은 본능에 기초합니다. 우리 유전자에 지속적인 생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결혼 적령기가 아닌 남성, 여성에게도 이러한 본능이 유전적으로 프로그램화되어 있어요. 남성이 골반이 넓고 가슴이 큰 2차 성징이 두드러진 여성을 선호하는 것도 우리가 임신과 출산에 유리한 여성 특징을 선호하는 겁니다. 남성은 그 논리를 누가 안 알려줘도 본능적으로 그렇게 인식합니다. 마찬가지로 여성들은 잠재적인 교제 대상으로 남성을 볼 때 이 남성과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았을 때 그 남성이 나와 내 후손들에게 어떤 가치를 가질 수 있는지를 본능적으로 인식합니다. 우리는 출산과 양육이라는 여성의 본능적 기준에서 높은 가치를 가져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6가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가치관입니다. 우리도 긍정적인 사람과 이야기를 하게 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긍정적인 마인드가 우리에게 전달되어 우리도 긍정적이 되고 이게 심리적인 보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스스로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야망과 성실성입니다. 먼저 뭔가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야망에 차있고 자기관리 잘하고 좀 부지런한 남성이 되어보세요. 여성이 선호합니다. 남성이 야망 있고 성실하다는 건 사회적 가치가 높아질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고, 이는 여성과 후손을 보호하고 양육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여성에게 매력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여성 때문이 아니라도 스스로가 성실하고 자기관리 잘하고 좀 부지런한 모습으로 그런 게 스스로에게 멋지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안정성과 신뢰성입니다. 여성은 정서적으로 불안정성을 보이는 남성을 만났을 때 발생하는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신뢰성과 안정성을 추구합니다. 또한 어떠한 헌신도 없이 일시적인 성관계만 하려는 남성을 가려내려고 하는 본능이 여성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서적인 안정성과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믿음을 줘야 합니다. 우리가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 여성에 대한 헌신을 하면 안 되는 거라는 이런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컨텐츠들이 있는데, 그것은 뭐 클럽 나이트 같은 하룻밤의 정사와 같은 컨텐츠에서 그런 마인드를 가져도 상관없을 때, 그럴 때 적용되는 거고, 그런데 장기 관계와 장기 연애까지 그리고 결혼까지 바라보았을 때 정서적인 안정성과 신뢰성을 주고 믿음을 주어야 그런 헌신적인 거를 여성이 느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게 안 되면 장기적인 관계에서 경쟁하는 남성들에게 낙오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 어떤 논문이나 연구를 통해서 검증이 된 겁니다. 4번은 사회적인 지능입니다. 상대방에게 로맨틱한 감정, 즐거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밝은 이미지, 즐거움, 관대함, 너그러움, 편안함, 여유로움, 포용력, 이런 감정을 스스로 가지시면 스스로도 이러한 마인드가 되고 자연스럽게 상대방에게 전달되어 높은 가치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 여성의 호기심을 자극해 보세요. 호기심이 관심으로 변화될 때 사랑의 감정이 생깁니다. 호기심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성이 우리에게 이미지를 형성하고 상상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상대방에게 집착하면 안 됩니다. 여성에게 집착하면 남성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집착하지 말고 상대에게 여유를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려면 교제 전에 여성을 특정화하지 말고 여성 준거 집단을 늘려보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에게 맞는 여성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상대가 집착받는다는 느낌을 받지 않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적합성입니다. 사람은 가치관, 관심사, 신념 등 자신과 비슷한 생각을 가진 통하는 사람들에게 끌립니다. 여섯 번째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은 모습입니다. 자신감은 그 자체만으로도 매력적입니다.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방법으로 자신감 있게 행동하면 됩니다. 자신감 이야기하면 본인의 스펙이나 조건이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꼭 있으세요. 제가 2013년부터 닥터지후 컨설팅을 운영했고 위치도 쭉 강남구 역삼동이다 보니 저희 회원들 중에 스펙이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스펙이 굉장히 좋은데 자신감하고 스펙은 좀 별개로 돌아간다고 봅니다. 스펙이 좋아도 자신감이 없었던 분들도 계시고 안 좋은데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신감은 절대적인 거고 그 자신감 자체가 우리의 삶을 바꾸고 상대 여성에게도 긍정적인 가치를 줍니다. 남들이 하는 말에 영향받지 않아야 우리의 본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게 상대 여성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또 남에게 영향을 받지 않아야 인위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닌 진정성 있게 자신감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자신감은 절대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는 세부적인 실력입니다. 카카오톡, 감정 모델, 충격 모델, 대화법 등 각각에 대한 남들보다 더 나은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각각의 기술들은 김지후TV에서 꾸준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